안녕하세요. 주식 투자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도 성공 투자하셨길 바라면서 오늘은 쇼틀리가 종목 하나 이야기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급할 거 없으니까 천천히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영상 띄엄띄엄 보지 마시고 꼭 처음부터 끝까지 정주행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또 이렇게 잡담이 기네요. 천천히 보면 LG이노텍이라는 종목입니다. LG이노텍. 뭐 시장 참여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저보다도 더 많이 매매를 해보셨을 거고 아마도 저보다 많이 기업 내용 자체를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더 자세히 말할 필요는 없고, 그리고 LG이노텍에 대해서는 이전부터 계속적으로 언급해왔던 종목이고 좋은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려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간단히만 언급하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LG이노텍 자체가 꾸준히 진행하고 있는 사업군 자체가 앞으로 업황, 이 산업의 자체가 너무나도 좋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실적 부분이 지속적으로 코로나였음에도 불구하고 뭐 공급망 부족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매출, 영업이익들이 성장성을 나타내 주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장 자체가 뭐 요 근래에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지속적으로 눌림이 어느 정도는 와 주었어요. 이거는 뭐 LG이노텍뿐 아니라 모든 종목군들이 그렇고 시장 자체도 그렇게 눌림을 현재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LG이노텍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말이 맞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견조한 수준에서 눌림을 나타내 주었고, 역시 좋은 종목들은 다른 게 이렇게 딱 튀어 오르는 게 다른 것 같아요. 똑같이 눌림을 주지만 중간중간 브레이크를 걸어 준다라는 거예요. 추세적으로 하락을 찍어 줄만 할 때, 추세적으로 하락이 나올 때쯤, 추세적으로 안 좋은 모습이 나올 때쯤 자체적으로 사업군의 영업이익이라던가 아주 좋은 호재성 뉴스라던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주가를 뭐 방어해 준다라는 표현 자체가 조금 맞진 않지만 뭐 그냥 흔히 쓰는 표현으로 말씀드리자면 주가를 이렇게 아주 좋게 견조하게 완전히 차트를 거꾸로 만들어 줍니다. 만약에 오늘 캔들이 없었다라면 LG이노텍도 추세적으로 하방의 압력을 받아 나갈 수밖에 없었겠죠. 이 밑에 지지선까지를 바라볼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시장 자체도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장에 이렇게 때마침 아주 좋은 호재성 이슈가 나왔어요.
우선 오늘 나온 호재성 이슈부터 보면 반도체용 기판에 그 전에 안 하던 사업군은 아닙니다. 그 전에 하긴 했지만 그렇게까지 LG 이노텍의 회사에서 매출액을 차지한다거나 영업이익 부분을 크게 차지하는 부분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하긴 했던 겁니다. 예, 하고 있던 사업군이긴 해요. 그런데 하고 있던 사업군 중에 가만 보니까 이게 지금 돈이 되는 거죠. 지금 반도체용 기판이 지금 없어서 난리니까, 공급망 부족 사태가 뭐 난리니까요. 이 부분에서 딱 투자를 단행하는 겁니다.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부분이죠. 이런 부분이 아주 좋은 종목들은 진짜 이렇게 누가 맞추려고 해도 못 맞추겠어요. 예. 주가를 봐도 지금 아주 좋은 타이밍이고, 기술적 분석으로 보더라도 아주 좋은 타이밍이고, 지금 투자를 단행하는 것 자체가 산업군적으로 보더라도 아주 적절한 타이밍에 적절한 투자라고 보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에 저렇게 뭐 장이 안 좋았지만 뭐 대형군단에 속해 있는 LG 이노텍이 5% 이상권을 찍어주는 의미 있는 부분이죠. 대형주가 5% 이상을 찍어줬다라는 건 그 개별적인 이슈가 아주 호재성이라는 이슈로 봐야 되기 때문에 오늘 캔들 자체도 마감 캔들이고, 예, 윗꼬리가 전혀 없는 마감 캔들이고 6.35%의 상승 캔들을 찍어줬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주 또 너무 심한, 예, 너무 심한 갭상승도 아니었고 중간중간 시간이 갈수록 매물을 소화해 나가면서 매집을 한 듯한 캔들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아주 더 좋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저런 캔들 진짜 좋죠. 그리고 저런 캔들이 나왔다는 건 또 거꾸로 오늘 나온 호재성 이슈가 그만큼 좋았다라는 거죠. 예. 뭐 투자금 자체가 엄청나다거나 뭐 엄청난 이슈라거나 이럴 것까지는 없는데 지금 장 자체가 너무 호재가 없는 장이기도 하긴 하지만 투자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똑똑해 보인다는 거예요. 진짜 쉽게 말하면 너무나도 핵심적인 부분에서 돈을 잘 썼다. 요즘에 시장이 안 좋으면서 나오는 것들 중에 많은 게 뭐 유상증자도 있고 횡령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 예. 아주 그냥 이 기업의 돈을 막 그 말 같지도 않게 쓰는 것들이 문제가 되는데 진짜로 이거는 너무나도 적절한 타이밍에 너무나도 똑똑하게 투자를 단행했다라는 겁니다. 그런 부분이 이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그리고 LG 이노텍이 지금 정도 투자를 한다는 거. 지금 이 사업군이 본 업체의 아주 주력의 사업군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지금 같을 때 투자를 단행한다라는 건 이렇게 해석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어떻게 해석해 볼 수 있냐면 어느 정도 선에서는 거래처가 동반돼 있는, 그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단순히 지금 반도체용 기판이 모자르다, 이걸 가지고 그냥 공장을 짓고 투자를 하자 이런 게 아니고 어느 정도는 그동안 거래를 해오던 글로벌 고객사와 장기 공급 계약 정도를 협의한, 협의를 이끌어낸 상태에서 이 캐파를 늘리는 정도의 투자 액수라고 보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예. 어떤 사업을 새롭게 키우겠다라고 하기에는 투자금이 조금 적고, 그렇다고 주력 업종이 아니었는데, 주력 섹터군이 아니었는데, 주력 제품군이 아니었는데 지금 정도의 저 정도 금액을 투자한다? 그러기에는 조금 아이러니하고, 그렇다는 건 벌써 공급에 대한 부분까지도 그동안 거래를 해오던 고객사와 장기적인 관점에서 공급을 어느 정도 협의한 부분이라고밖에 볼 수 없죠. 다시 말하면 이 투자금이 들어가는 순간 영업이익률, 매출 상승으로 전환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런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저렇게 의미 있는 캔들이 나와준 겁니다. 예. 주가라는 게 기술적인 차트에서도 그냥 단순히 의미 있는 캔들을 나타내 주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호재성 이슈, 뚜렷한 이슈가 따라주고 저렇게 의미 있는, 오늘장 같이 이렇게 의미 있는 캔들을 찍어준다라는 건 그냥 뭐 아주 그냥 활용점점이죠. 아주 그냥 딱 눈에 눈동자 찍어주는 거죠. 예. 이제 용이 승천하는 일만 남은 거죠. 예. LG 이노텍의 사업군에서 보면 지속적으로 카메라 모듈 부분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다들 아시겠지만 향후 미래 산업 부분, 전장 부분은 말할 것도 없죠. 이제는 뭐 카메라가 뭐 자동차 한 대당 몇 개가 들어갈지 계산도 안 나옵니다. 자율주행, 미래형 자동차로 갈수록 카메라는 더욱더 많이 쓰일 수밖에 없겠죠. 그럼 지금 쓰이는 자동차에 들어가는 카메라보다는 조금 더 고성능에, 조금 더 고사양에, 그리고 조금 더 많은 개수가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LG이노텍은 애플과 그동안 여러 부분에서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해가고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애플이 미래형 전기 자동차, 자율주행 자동차를 만들어낸다라고 한다라면 그 부분에서의 공급망을 또 확보하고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만으로도 성장성이 좋은데 지금 아주 큰 매출을 차지하지 않고 있던 부분에서도 어느 정도의 투자금으로 향후적으로 뚜렷한 캐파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면 이 부분에서는 한 번 더 기업의 성장성이 업그레이드 될 수밖에 없는 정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LG이노텍은 이전의 영상에서도 지속적으로 좋은 기업이고 관심권에 둬야 된다 말씀 많이 드렸고, 그런 부분에서 본다라면 오늘 이렇게 의미 있는 캔들을 뽑아준 거는 너무나도 호재성 이슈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분들께서는 LG이노텍을 관심권에 두고 한 번쯤 내 포트에도 담아 보신다라면 향후적으로는 나쁘지 않은 결과를 만들어 내겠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시장 자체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러시아 우크라이나 문제가 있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고, 그리고 나면 또 3월 중반이 되면 FOMC 문제가 있고 미국에서도 여러 가지 지표들이 또 나올 때마다 호재와 악재를 왔다 갔다 냉탕과 온탕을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급하게 마음먹지 말고 추세적인 부분을 만들어 간 이후에 또다시 이 앞에 캔들로 설명드리면 이렇게 상승을 준 이후에 눌림목이 나올 때 접근해 보시면 수익이 나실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 부분은 차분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단기적인 대응을 하신 분들이라면 분차트 상으로 조금 더 대응해 보시면 되겠죠. 분차트 한번 찍어 보면 분차트 5분 차트 너무 그럴 것 같고요. 오늘 지속적으로 나타내 준 거기 때문에 30분 차트로 설명드리면 조금 더 나을 것 같습니다. 30분 차트로 설명을 드리면 지속적으로 LG이노텍 역시도 이렇게, 잠시만요.
LG이노텍도 지속적으로 하방을 나타내 주다가 횡보권역까지 왔잖아요. 그 이후에 이렇게 저항선이 되던 장기 이평을 이렇게 한번 터치해 주면서 지속적으로 이런 캔들이 필요합니다. 이럴 때 급하게 따라 붙으실 필요 없죠. 처음에 터치가 나올 때 이렇게 급하게 따라 붙으실 필요 없어요. 이게 또 눌림의 과정이 이렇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초가에 갭상승해서 거래량 동반한 캔들 만들어 준 거죠. 다시 오늘장에 갭상승해서 거래량 동반하는 캔들 만들어 주었기 때문에 이후에 캔들에서는 천천히 만들어 나가면 되겠죠. 이 정도를 깨지 않는 선에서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시초가 부분의 분차트 캔들 정도, 이 캔들을 크게 하회하지 않는 부분, 위아래로 거두고 크게 하회하지 않는 부분이라면 대응해 볼 만 하겠죠. 여기서 눌림이 온다라면 더 좋고, 만약에 지금 국면에서 따라 붙는다 하시더라도 오늘 시작한 분차트 정도의 부분을 크게 훼손하지 않는다라면 추세적인 부분에서 따라가 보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그리고 가장 지금 따져봐야 될 거는 지금 장세에서 이 개별적인 종목에 대한 이슈는 오늘장에 분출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건 추세적으로 좋게 나타나겠죠. 그런데 만약에라도 시장의 악재가 동반된다라면 그 부분은 단기적인 대응은 조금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대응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은 시장 상황에서 나오는 이슈들을 챙겨서 보시고 종목을 차분히 따라가시면 어느 정도 수익권까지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따라붙지 마시고 추후에 1차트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당장 따라붙지 마시고 추후에 상승을 준 이후에 눌림과 횡보 구간이 나온다라면 이때 따라붙어서 수익을 내실 수 있겠죠. 그때는 또 악재도 소멸되어 있기 때문에 시장이라는 게 악재가 1년 내내 갈 수는 없잖아요. 뭐 악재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지금 지정학적 리스크나 3월 금리 인상 부분 이런 부분들도 시간이 가면 소멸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적으로 천천히 따라가셔도 LG이노텍은 향후적으로 업황 자체가 너무 좋게 돌아가고 있는 기업군이기 때문에 좋게 보셔도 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LG이노텍은 지속적으로 한번 쇼틀리 투자 이야기 채널 오시는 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장 보시느라고 너무들 수고하셨고 또 기회 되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